이집트 탈출과 자연. 이렇게 자연의 근본 요소들 사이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수금을 뜯을 때의 소리는 늘 같으면서도 음률의 성격이 음표에 따라 바뀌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는 과거에 일어난 일들을 보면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육지 동물들이 수중 동물로 변하고 헤엄치는 동물들이 무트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불은 물속에서 제 힘을 더 드러내고 물은 불을 끄는 제 본성마저 잊어버렸습니다. 불꽃은 또 반대로 그 속에서 걸어다니는 약한 동물들의 몸을 태우지도 않고 얼음처럼 쉬 녹는 성질의 천상 음식을 녹이지도 않았습니다.